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 오성면 교포리에 위치한 호빈조류 새농장에서 본격적으로 고추 심기를 진행했습니다. 며칠 전에 미리 고추 두둑을 만들고 고추 전용 비닐 멀칭까지 완료해 두었기 때문에 오늘은 모종을 심는 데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심을 품종은 올복합 고추로 총 백 주, 비닐 멀칭이기 때문에 고추 심는 구멍이 일정 간격으로 미리 뚫려 있었고 이 구멍마다 먼저 물을 충분히 줬습니다. 비닐 멀칭 구멍 속으로 호스를 하나하나 꽂아서 물을 넉넉하게 공급한 후에 그 안에 고추 모종을 심었는데요. 이렇게 하면 뿌리가 수분을 빨리 흡수해서 활착이 잘 되고 초기 생육도 훨씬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추 뿌리를 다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고추를 심기 전에 지지대 그 폴대를 미리 꽂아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고추 다섯 포기마다 지지대를 세우고 이후에 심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고추 심는 과정 함께 지켜보세요. 고추 모종 올복합 오늘 이제 심어줄 건데요. 이렇게 물에다가 도포, 이거 활착제 이거 좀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담갔다가 침지시켰다가 이제 심을 겁니다. 안 넣어도 돼요. 이미 넣었기 때문에 안 넣어도 되는데 일단 조금 넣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마다 이렇게 지지대에 지금 봉을 박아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제 고추 줄 매서 이렇게 구멍 뚫어서 하니까 훨씬 편하고 풀어지지 않고 좋더라고요.
네.
아, 지금 두 개 마시는 거예요? 아, 지난번에 왜 저기 했잖아. 그거 왜 고정하는 거, 검은 거.
아, 그, 그렇게 했는데 이건 어- 어려서.
어려서 그냥 한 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두 줄 해갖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올라올 때 이제 한 줄로만 까만 거 하는 거지.
아, 아, 오늘은 이게 사이사이 그냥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럼 여기 이렇게 붙잡아주잖아.
어, 붙잡아 매지니까.
포트에 저기, 저, 저 움직이는 거고 안 움직이는 거고.
어, 어, 틀려, 틀려. 아, 그러면 첫 번째는 이렇게 하니까 그냥 안 묶어도 되네. 그니까 고정 안 해도 되네, 첫 편에는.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까만 걸로
음,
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주잖아.
그러니까 사이사이 한 번 이쪽, 한 번 저쪽 해서. 음, 그렇네. 어, 그러면 자동적으로 흔들흔들 하면서도 부러지진 않지, 얘가. 아, 오케이. 저도 이제 고정, 이제 봉 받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지금 고추, 고추 모종 백 개 심을 거 다섯 개, 다섯 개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아, 파이프 지금 박아줬습니다. 오, 힘드네. 힘들어요. 고추 모종 이제 충분히 이렇게 좀 불려줬습니다. 불려줬고 이제 건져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고추 모종 백 개 다 지금 해놨습니다. 이제 제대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는, 어, 얘는 가지는 좀 넓게 심어야 될 것 같은데, 가지는 좀 넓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하여간 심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래서 충분히 뿌리, 뿌리 확 되도록 심어 막고, 그래서 그래서 멀찍멀찍 심어주겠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저쪽에 고추, 올복합 고추 백 개, 그 다음에 여기 가지, 가지는 더 벌려줬습니다. 가지 다섯 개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제 바람이 부니까 고추 줄을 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바람에 흔들려서 부러지지 말라고 끈을 지금 이제 이중으로 두 줄로 매서 서로 사이사이에다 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올복합 고추 모종 이렇게 지금 백주, 백주 다 심었고요. 이렇게 폴대, 지지대 다섯 그루당 어, 다섯 포기, 고추 다섯 포기당 폴대 하나씩 꽂아서 또 바람에 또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줄로 해서 다 사이사이에다 다 껴 넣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고 하니까 고추 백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다 심었고요. 여기는 호빈조류 새농장 심은 지 며칠 됐죠? 지금 이제 삼백 주, 삼백 주 심었습니다. 여기도 오늘 폴대 꽂아서 또 줄 다 해가지고 또 고정시켜 줬습니다. 고추 잘 키워서 이제 백주 몇 근이나 따나 올해는 한번 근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산 블루베리, 꽃산 블루베리 농원에서 가지고 온, 꽃산 블루베리 농원에서 가지고 온 가지고추. 물을 주다 보니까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구멍이 빵 뚫려서 너무 많이 뚫렸네. 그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좀 보충해서 고추가 흙이 이 고추랑 높이가 똑같아야 되니까요. 이렇게 가지고추, 가지고추, 그래서 가지고추, 가지고추, 안토시아닌이 많은 가지고추 이렇게 하겠습니다.
물을 너무 흠뻑 줬더니 쑥 들어가 버렸네. 가지고추 여기만 끝만 매면 돼. 오, 가지고추도. 꽃산 블루베리 강희석 대표님께서 주신 가지고추, 가지고추 이렇게 다섯 개 갖다 심었고요. 가지 다섯 개 심었고, 저기 이제 고추, 고추 백주 어제 심은 건데, 어, 어제 비가 올 줄 알고 물을 안 주고 그냥 심었더니 비 소식이 당분간 없다 그래서 급하게 오늘 지금 이렇게 물을 듬뿍 이렇게 고추와 고추 사이에 구멍 뚫어서 지금 물을 아주 호수로 듬뿍 줬습니다. 음, 이것으로 고추, 고추 심기 작업 마무리합니다.
고추를 다 심은 후에는 바람에 꺾이거나 흔들려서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줄을 이중으로 매서 단단하게 고정했습니다. 특히 요즘은 비도 오지만 바람도 강하게 불기 때문에 이 작업이 꼭 필요한데요. 고추와 함께 그 옆에는 가지 모종도 다섯 주 심고 또 당조고추도 한 주 심었습니다. 가지는 고추보다 좀 더 간격을 넓혀서 한 칸 더 띄우고 심었는데요. 고추와 가지 모두 심는 깊이를 너무 깊게 하지 않고 포트 위에 흙이 지면보다 올라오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도 중요한 점입니다. 심은 후에는 흙을 살짝 덮어서 고정해주면 됩니다. 작업을 마무리하려던 참에 꽃산 블루베리 강희석 대표님께서 가지고추 모종 다섯 줄을 나눔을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추가로 심었고 또 농장에서 구입해온 당조고추 한 주도 함께 심으면서 오늘 고추 심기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